부자들은 왜 다르게 말할까? 그리고 그 말이 정말 부를 만드는 걸까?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세계적인 연구자들과 부자들의 성공 습관을 연구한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내린 결론이 있습니다. 부자들은 이렇게 말한다. 당신의 말이 부를 결정한다. 사실 이 주제는 오래전부터 다양한 연구자들에 의해 분석되었습니다. 토니 로빈스는 그의 저서 Money Master the Game에서 이렇게 말합니다. 부자들은 돈이 없어서 못해라고 말하는 대신 이걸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그는 세계적인 금융 전문가들과 인터뷰하며 부자들이 말하는 방식이 사고방식을 바꾸고 결국 행동을 바꾼다고 강조했습니다. 나폴레온 힐은 그의 책 Think and Grow Rich에서 성공한 오백 명의 부자들을 연구한 끝에 부자들은 공통적으로 긍정적인 언어를 사용하고 자신감을 표현한다고 말합니다. 그들은 할 수 없다는 말 대신 어떻게 하면 가능할까를 고민합니다. 행동경제학자인 데니얼 카너먼의 연구에 따르면 부자들은 돈을 다룰 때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논리적으로 접근한다고 합니다. 그들은 두려움이나 불안이 아니라 데이터를 기반으로 의사결정을 합니다. 이천십오 년 스탠퍼드 대학교 연구에서는 부자들이 돈과 관련된 언어에서 기회, 투자, 성장 같은 단어를 많이 사용하는 반면 가난한 사람들은 위험, 빚, 부담 같은 단어를 자주 사용한다고 밝혔습니다. 즉 어떤 말을 하느냐가 우리의 사고방식과 행동에 영향을 준다는 거죠. 돈이 없어서 못해 vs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? 가난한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. 엠비에이 과정 너무 비싸, 그냥 포기해야겠다. 영어를 배우고 싶긴 한데 학원비가 비싸니까 안 되겠네. 반면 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. 이걸 할 방법이 없을까? 온라인 강의는 없을까? 무료 강의를 먼저 듣고 그 다음 투자할 방법을 찾아볼까? 이걸 배우면 내 수입이 얼마나 늘어날까? 일론 머스크는 대학 시절 비싼 수업료를 낼 수 없어서 독학으로 프로그래밍을 배웠다고 합니다. 그리고 그 기술을 이용해 회사를 창업했죠. 부자들은 절대 난 돈이 없으니까 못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. 오히려 내가 원하는 걸 얻으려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라고 질문하죠. 이건 위험해 vs 위험을 줄이는 방법이 있을까? 가난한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. 사업을 시작한다고 구십 퍼센트가 망한다던데 난 그런 위험 감수 안 해. 내가 창업을 한다고 돈 날릴 게 뻔해. 반면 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. 사업을 하면 리스크가 크지. 그런데 리스크를 줄이는 방법이 있을까? 사업을 시작하기 전에 시장 조사를 먼저 해볼까? 작게 시작해서 반응을 본 후 확장하면 어떨까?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워런 버핏은 시장이 폭락할 때 오히려 주식을 대량 매수했습니다. 그는 감정적으로 위험해라고 말하지 않고 위험을 줄이는 방법이 있을까라고 접근했죠. 돈을 아껴야 해 vs 돈을 불려야 해. 가난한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. 이번 달 월급 들어왔네. 최대한 아껴 써야겠다. 커피값을 줄이면 한 달에 오만 원 아끼겠지. 반면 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. 월급이 들어왔네. 이 돈으로 어떻게 돈을 더 벌 수 있을까? 투자할 곳을 찾아볼까? 혹은 사이드 비즈니스를 해볼까? 하버드 대학 연구에 따르면 부유한 사람들은 돈을 아껴야 해라고 말하기보다는 이 돈을 어떻게 불릴 수 있을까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. 결론, 당신의 말이 부를 결정한다. 오늘 내용을 정리해볼까요? 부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. 돈이 없어서 못해 대신 이걸 할 방법이 있을까? 이건 위험해 대신 위험을 줄이는 방법이 있을까? 돈을 아껴야 해 대신 돈을 불려야 해. 부자들은 운이 좋은 게 아닙니다.
그들의 말이 다르고 사고방식이 다르기 때문입니다. 당신은 어떤 말을 가장 많이 하시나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성공을 응원합니다.